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아바스포드에 위치한 신규 분양 콘도 Montvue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트뷰는 아바츠포드에 위치하고 있고 5층 규모의 저층 콘도이고 1층은 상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아바츠포드 다운타운에 위치한 몬트뷰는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약 1시간 거리 떨어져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사우스 프레이저 웨이와 몬트뷰 애비뉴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학교는 반경 1.4km 지점 이내에 elementary school과 middle school, secondary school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Montvue 주변으로 다양한 카페와 레스토랑도 많이 있지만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반경 3km 지점 이내에 캐네디안 슈퍼스토어와 캐네디안 타이어, 세이브온푸드, 쇼핑몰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랭리에 위치한 한인마트까지 약 3.6km 떨어져 있고 30분이면 도착 가능합니다. Highway number 1까지 약 3, 4분이면 진입이 가능한 편리한 위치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1층은 상가로 구성되고 2층부터 5층까지가 residential 콘도입니다. 목조 구조이며 5층은 층고가 상당히 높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Floor plan은 one bedroom부터 one bedroom den, two bedroom, two bedroom den, 3 bedroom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제일 작은 평형이 582 square feet으로 one bedroom 치곤 상당히 큰 사이즈부터 시작됩니다. 주변 환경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사우스 프레이저 웨이 길이고 옆쪽으로 보이는 게 몬트뷰 애비뉴입니다. 지금 보시는 공터가 몬트뷰가 생길 부지입니다. 아바스포드 historic downtown에 위치하고 있어서 다양한 상점과 부티크, 레스토랑, 카페 등 재미있는 상점이 주변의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몬트뷰의 developer는 파슬 세븐으로 아바스포드 지역에 많은 타운하우스와 저층 콘도를 개발해 왔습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Sales center에 있는 show home은 kitchen 부분과 욕실 부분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칼라 컨셉은 두 가지가 준비되어져 있고 지금 보시는 칼라 컨셉은 화이트 톤이 선택된 모습입니다. 쿼즈 상판이 되어져 있고 backsplash는 타일 제품이고 가전제품은 삼성가전이 제공됩니다. 바닥의 자재는 vinyl plank flooring이 방까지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다 설치될 예정입니다. 창문에는 roller blind가 기본적으로 다 설치돼서 제공될 예정이고 주차장도 한 대씩은 다 포함된 조건으로 분양할 예정입니다.
몬트뷰의 분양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예상 입주일은 2024년 말 예상되고요. Deposit은 10% 조건입니다. One bedroom 분양 시작 가격은 40만 불 초중반대부터 시작 가능합니다. 몬트뷰는 Highway number 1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 주변에 다양한 카페와 레스토랑 그리고 몰까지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안에서 멋진 산 조망도 가능한 위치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Montvue 3월 초에 분양 시작하고 빠른 분양이 예상됩니다. 이 영상 보시고 Montvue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